사소한 차이가 결국 운명을 바꾼다. 지적성장 프로젝트 10분 일기의 1주차입니다. 이제 대망의 일기가 시작됐습니다. 1주차는 어떤 내용이냐면 자기규정과 책임지는 사람 되기 위해 우리의 뇌구조를 알기. 가장 중요한 게 우리의 뇌구조입니다. 나를 알고 적을 알아야지 이길 수 있잖아요. 가장 먼저 필요한 건 자기의 뇌구조인데, 이 자기규정은 어디에 나오는 내용이냐면 이 일기 자체가 성공의 원리와 하루 1%에서 많이 베껴왔어요. 자기규정을 아실 거예요. 아, 하루 1%의 첫 번째 챕터에 나온 얘기 맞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지금까지 어떤 사람이었냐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지하게. 그래서 나는 뭐 게을렀어, 나는 아무 생각이 없어서, 어떤 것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나는 어떤 인간이었고 이제 앞으로가 중요한 거잖아요. 이걸 단순히 5분 안에 쓸 게 아니라 생각을 좀 하고 나를 어떤 위치에 포지셔닝, 이 포지셔닝이 되게 중요합니다. 예를 보세요. 이 벤츠는요, 연비도 좋지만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우아함이에요. 우아함, 품위. 볼보는 안전이잖아요. 거기에 포지셔닝 한 거예요. 모닝은 연비가 좋아야 됩니다. 왜? 경제성 때문에 타는 차기 때문에 이게. 그럼 나는 모닝 쪽으로 갈 것인가, 벤츠 쪽으로 갈 것인가, 아니면 볼보 쪽으로 갈 것인가. 이 미국 차들이 왜 잘 안 팔리냐면요, 포지셔닝이 애매해요. 볼보 딱 떠오르잖아요. 지금 볼보 신청하면 1년 걸려요. 차 받으려면 우리나라에서. 볼보 주인이 바뀌었습니다. 누구로 바뀌었죠? 중국 차예요. 중국 지리자동차가 이제 일대주주고 경영권도 갖고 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 볼보가 갖고 있는 이미지, 안전. 요새는 가성비도 좀 괜찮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는. 그러니까 그런 겁니다. 내가 어디에 포지션할 건가. 이게 볼보처럼 안전이냐, 아니면 모닝처럼 경제성이냐. 이게 왜 우리가 자신을 새롭게 규정해야 되냐면요, 이거 다 쓰셔야 됩니다. 자기 규정은 우리의 태도와 행동 전반을 지배한다. 예를 들어 나는 운동하고 건강한 사람이야. 그럼 담배 피우면 안 되죠. 내 정체성이잖아요. 이게. 이 정체성에 대한 얘기는 어디서 나오죠? 아주 작은 습관의 힘, 제임스 클리어 책에 나오잖아요. 이게 습관보다 더 중요한 게 정체성이다. 그러니까 나는 건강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건강한 사람이니까 담배를 피우지 않아. 담배를 피우지 않겠다가 아니라 나는 건강한 사람이다. 나는 항상 시간이 나면 책을 보는 사람이다. 내 정체성은 뭐 하는 사람이야? 책을 보는 사람이야. 이게 나는 올바름을 선택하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정체성이죠, 이게. 자기규정이 한마디로 말하면 쓰세요. 정체성입니다, 바로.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다르게 규정하면 다르게 생각하고 다르게 행동한다.
그래서 규정이 중요한 거죠. 자기 규정을 바꾸면 결과적으로 뭐가 바뀝니까? 인생이 바뀌죠. 3단 법칙이에요, 이게. 자기 규정은 모든 걸 지배한다. 우리 정체성은. 다르게 내 정체성을 만들면 다르게 행동해. 그래서 자기 규정 만들면 정체성 바뀌어. 결국은 내 인생이 바뀌어. 그거죠. 그러면 성공의 원리, 내가 이 책을 왜 좋아하냐면 첫 번째 뭐가 나오냐면 남에게 핑계대지 않고 100% 책임지기. 자신의 삶을 100% 책임져라. 남 탓하지 말아라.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만일 성공하고 싶다면 자신의 삶에서 경험하는 모든 것에서 100% 책임을 져야 됩니다. 이게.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뇌구조를 알아야 돼요. 우리 뇌구조는 그 4주차에 또 합니다. 정말 중요하다. 우리 뇌구조가. 남 탓하는 자기 합리화와 쾌락 추구 거짓말쟁이에요. 이게. 그리고 게으름뱅입니다. 남 탓합니다. 자기 합리화 시켜요. 인지부조화를 해소시키기 위해서 거짓말을 엄청나게 시킵니다. 이게. 어른이나 애나 할머니 할아버지 말할 것도 없어요. 사람이라면 다 거짓말쟁이입니다. 나는 솔직한 사람이야. 그게 거짓말이에요. 진짜와 가짜를 구별 못하고 자기 암시에 무척 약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체면에 능한 사람이 결국 성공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안 썼는데 두 가지를 하셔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너를 사랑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걸 할 거야. 덕분에. 너 때문에가 아니라 내 덕분에. 너 공부 안 했어? 인출단서 안 만들었어? 그러면 밥 먹지 마. 나도 안 먹을 거야. 너 덕분에 오늘 간헐적 단식할 거야. 너 덕분에. 이게 두 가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덕분에. 이게 몸에 배면 그 다음에 뭐를 만들어야 되냐? 만들어야 될 게 또 하나 있습니다. 설사 그렇지 않더라도 그런 것처럼. 이때 설사는 똥 싸는 설사가 아니라 if예요. 설사가 아니라 마치 그런 것처럼, 내가 된 것처럼 뭐든지 행동하고 그랬을 때 우리는 행복에 이룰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이 네 구조. 남 탓하는 자기 합리화와 쾌락추구 거짓말쟁이다. 진짜와 가짜를 구별 못하고 자기 암시에 무척 약하다. 환경에 무척 약하며 뇌구조를 바꾼다는 것은 환경을 바꾸는 것이다. 오늘 이거는 10분 일기. 저는 이 10분 일기를 뭐라고 그러냐. 지적성장 프로젝트 10분 성찰일기라고 부르고 싶어요. 이게. 그래서 월요일부터 이번 주에 할 일들을 여기다 쓰는 거죠. 어떤 거 위주로 쓰냐면 긴급하고 중요한 거 위주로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 여기 첫 번째 페이지에 이거를 지워나갑니다. 내가 했나 안 했나, 아니면 몇 프로 했나, 퍼센트 쓰든지요. 그래서 1주차는 나는 지금까지 이런 사람이었어. 근데 앞으로 이런 사람이 되겠어. 나는 책임지겠어. 그 다음에 우리의 뇌구조. 남 탓하는 자기 합리화 쾌락추구 거짓말쟁이에요. 이걸 막기 위해서는 우리는 뭘 해야 되죠? 세 가지.
메타인지, 그리고 반성적사고. 이거를 쓰니까 반성적사고 하겠죠. 그리고 5초의 법칙. 왜? 시간을 주면 어떻게 해요? 핑계를 대거나 거짓말을 시킵니다. 그러니까 5초 안에 무조건 해야 돼요. 이게. 야, 빨리 나가자. 그럼 5초 안에 나가야 돼요. 야, 일어나자. 야, 시작하자. 다 언제야? 5초 안에. 세 가지. 메타인지, 반성적사고, 5초의 법칙. 이 세 가지를 생활화시키면 인생이 바뀝니다. 일주 활기차게 시작해 봅시다.